12살 외동딸이 죽었습니다. 근데 외동딸의 그 아버지가 이제 예수님께 찾아와서 내 딸을 좀 살려달라 하면서 간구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특별한 사실이 우리 눈에 보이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 환자 자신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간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여기 보면 아버지가 어린 딸을 살려달라고 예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실 때 보면 그 위에도 보면요, 48절에도 보면 그 혈루병 앓고 있던 여인을 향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류의 말씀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적은 믿음을 보시고 행하신 이적이 아닙니다. 아버지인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을 보시고 고치신 것도 아니요, 죽어가는 어린아이의 믿음을 보신 것도 아닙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을 성장케 하시려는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이라 하겠습니다. 야이로의 믿음은 어느 한계에서 끝나고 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야이로를 인도하셔서 마침내 훌륭한 믿음에 도달하도록 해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을 보십시오. 야이로가 예수님께 엎드려 간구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딸이 죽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41절 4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러라. 예수께서 가실 때 무리가 밀려들더라 합니다.
그 야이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직업이 회당장입니다. 그 당시에 회당장쯤 되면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귀족입니다. 부자이자 존경받는 유대인입니다. 율법에 속한 사람이요 지성인입니다. 웬만해서는 갈릴리 청년한테 와가지고 무릎을 꿇을 사람이 아닙니다. 쉽사리 예수님 앞에 찾아올 사람이 아닙니다. 그만큼 콧대 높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단독으로 예수님을 찾아와가지고 자기 집에 와달라고 엎드려서 간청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 사람에게 불행한 사건이 예수님을 찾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 딸이 죽어가지 않았다면 절대로 예수님을 찾지 않을 사람이에요. 그 딸이 죽어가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그 불행한 사건이 예수님을 찾게 했고, 그리고 딸을 살리는 이런 큰 축복을 받는 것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의 불행은 질병일 수도 있습니다. 실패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는 흔히 인간적인 혹은 세상적인 불행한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불행하지 않았다면 예수님을 찾지 않을 사람인데 불행한 일이 생기면서 예수님을 찾아 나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간절하게 되고 진실하게 되고 겸손하게 되고 온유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그리스도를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예수님 믿는 사람도 고난 당할 때 더 진실해집니다. 같은 기도를 해도 고난 당할 때의 기도가 더 간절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간사해서 그 모양이지 어려운 지경이 되면 간절해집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합니다. 그러다가 사정이 좀 조금 풀리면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 바뀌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하나의 불행한 사건이 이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님을 찾게 했고, 예수님을 만남으로 이 불행한 사건이 다행한 사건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이로의 어린 외동딸이 병들어 앓다가 마침내 죽었습니다. 병 고치는 것도 어려운 일인데 죽어버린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 죽음은 거기가 끝입니다. 불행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차라리 오늘 여기 야이로의 집에 모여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오히려 잘된 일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아이가 감기 정도 걸렸다가 나으면은 사람들이 고마운 것을 잘 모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에서 불행할수록 행복지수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제 사건의 발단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게 된 것은 자식이 병들어 죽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그 의사가 고칠 수 있는 병이었다면 이 사람은 결코 예수님께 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또 자기 아이를 살릴 수 있는, 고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었다면 아마 그 방법을 강구했을 것입니다. 약으로도 의사로도 백방으로 애써 보았지만 불가능했던 것입니다. 이제는 마지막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찾은 것입니다. 아이의 체온은 식어가고 숨이 넘어갑니다. 하다 하다 안 되니 마지막으로 예수님께 가야 되겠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그 불행이 야이로를 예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불행이 예수님을 야이로에게로, 야이로를 예수님에게로 이끌게 했다는 것이죠. 이 사람에게는 이 불행이 축복입니다.
알고 보면 자녀 때문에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나를 위해서라기보다 아들, 딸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교회를 찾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랑하는 딸이 지금 죽어갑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매달립니다. 당시의 사회에서 이 사람은 자존심이 있는 사람이요 체면과 위신을 중히 여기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 선뜻 나올 입장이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라면 그대로 죽어버렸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식입니다. 지금 자식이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사랑하는 외동딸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딸이에요. 자신은 이미 나이가 많습니다. 몇 살인지는 모르겠지만 살 만큼 살았으므로 자신의 일이라면 오늘 끝난다 하더라도 그리 한스러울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식은 미래의 사람 아닙니까? 앞이 창창하지 않습니까? 자녀 문제라면 얼마든지 자존심을 굽힐 수 있습니다. 저도 아비가 돼보니까 이 야이로의 이 심정이 저에게 와닿습니다. 저라도 아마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가장 사랑하는 외동딸, 그 딸로 말미암아 그는 체면이고 위신이고 아랑곳 없이 예수님 앞에 뛰어와서 무릎을 꿇고 내 딸을 살려달라고 매달리는 것입니다. 야이로의 집에서는 죽어가는 사람을 놓고 죽을까봐 야단이 났습니다. 저들도 괴로운 세상이라고 탄식하면서 어린아이가 그 괴로운 세상을 떠나 일찌감치 갈 길을 가려 하는데 모두들 매달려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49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직 말씀하실 때 회당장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이제 예수님을 모시고 지금 집으로 가고 있는데 도중에 자기 집에서 사람이 왔어요.
와가지고 하는 말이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이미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셔와도 소용없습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귀찮게 하지 마십시오 하는 것입니다. 이 야이로의 입장이 난처해졌습니다. 딜레마에 빠졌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릅니다. 딸이 병들어 죽어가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모시고 왔는데 도중에 죽었다는 전갈이 온 것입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계속 예수님을 모시고 가야 합니까? 아니면 말아야 합니까? 인간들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죽음은 모든 것의 끝입니다. 의사들도 이런저런 약을 쓰고 시술을 하다가도 숨이 끊어지면 손을 놓고 나가버립니다. 그 시트로 덮어버리고 돌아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살아있을 때의 이야기지 숨이 넘어가면은 끝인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한계가 바로 여기까지인 것입니다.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죽음은 모든 것이 끝나는 것입니다. 인간 능력의 한계요, 지성의 한계요, 상상의 한계요, 사랑의 한계입니다. 모든 것의 한계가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은 끝인 것입니다. 그런데 어린 외동딸이 죽었다고 말을 합니다. 야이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합니다. 예수님을 의사 선생님으로 알고 지금 모시고 가고 있는데 어쩌라는 말입니까? 지금 야이로에게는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요 생명의 주인이 아니요 다만 의사일 뿐입니다. 딸이 살아있을 때나 필요하지 죽은 다음에는 쓸데없는 것이 의사입니다. 장의사라면 모르겠지만 의사가 갈 필요는 없지요. 죽은 사람한테. 남아있는 일은 장례식 치르는 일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야이로는 난처합니다. 바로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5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아멘. 굉장한 말씀입니다. 죽음을 앞에 놓고 하신 말씀입니다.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인간의 상상을 넘는 초월적인 능력입니다. 죽은 자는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는요, 사나 죽으나 똑같습니다. 죽었으면 살리면 되고 병들었으면 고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는 거침이 없습니다. 그래서 믿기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바로 이런 믿음, 굉장한 믿음입니다. 어느 때라도 어떤 위기에도 믿어야 합니다. 인간의 한계가 끝나는 때에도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다 끝났다는 말은 하지 마십시오. 망했다는 말은 하지 말 것입니다. 인간의 지식에다 뿌리를 박고 인간의 그 경험에 기준해가지고 내가 할 수 없으니 하나님도 못하신다. 나의 경험 속에 없으니 하나님도 못하신다. 역사에서 본 일도 들은 바도 없으니 하나님도 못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초월적인 능력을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믿기만 하라. 믿기만 하면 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믿고 야이로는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시고 갑니다. 야이로에게는 이 점이 아주 훌륭해요. 아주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죽었다고 전갈이 왔는데도 예수님이 믿기만 하면은 내 딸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하시자 예수님을 그대로 모시고 가시는 겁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좀 까다로운 사람이었다면 예수님 그만둡시다. 이제 죽고 말았으니 어쩌겠습니까? 하고는 체념했을 것입니다. 그랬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늘 야이로는 반신반의하면서도 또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듣지는 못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자신의 비판을 맡겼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소원도 예수님께 맡겨버렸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예수님께 완전히 완전히 위탁해버렸습니다. 앞으로 되어지는 모든 일들을 예수님께 다 위탁한 것입니다. 이렇다 저렇다 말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이 점이 야이로의 훌륭한 점입니다. 여러분, 믿어지지 않거든 잠깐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마십시오. 조용하게 기다리세요. 서둘러 비판하지 말 것이며 성급하게 절망하지 말 것이며 오직 기다릴 것입니다. 이 성경에서는 이런 사람을 의인이라고 말씀합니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자기와 약혼한 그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말을 듣고도 마리아는 그런 여자가 아닌데 하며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의인이라고 일컬음을 받고 있습니다. 야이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완전히 믿진 않았습니다. 믿기만 하라, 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잘 모르는 채로 예수님의 말씀을 따른 것입니다. 그만하면 대견스러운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에 갔더니 모두들 벌써 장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울고불고 야단이 났어요. 마태복음의 이 본문을 보면은 막 피리 부는 자들이 피리를 불고 사람들이 울고불고 했다고 기록합니다. 온 집안이 울음소리로 가득합니다. 해당장의 집이요, 이 집에 12살짜리 외딸이 죽었으니 얼마나 요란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들어서시면서 하신다는 인사말이 밑도 끝도 없습니다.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장례식을 빨리 치릅니다. 죽자마자 바로 치릅니다. 빨리 썼기 때문입니다. 날씨가 더워서 오래 두면 냄새가 심하게 나서 대체로 12시간 이내에 해치운다고 합니다.
야이로의 집에서도 아이가 죽자마자 벌써 장례식을 준비하느라고 분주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들어오셔가지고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까 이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비웃었다고 합니다. 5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었더라 합니다. 사람들이 지금 어이없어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잔다고 하니까 막 어이없는 거죠. 그래서 비웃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아이가 죽은 것이 확실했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의 눈으로 이미 확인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 상식으로는 이미 죽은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잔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는 살려내실 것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살아나면 잠이 깊이 들었던 것이지 별 것입니까? 특별한 잠을 잤을 뿐입니다. 다시 깰 것이니 잔다고 하셨을 뿐입니다. 여러분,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필요하면 하나님께서 언제나 다시 일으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잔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죽음은 잠입니다. 다시 살아난다고 믿을 때, 부활을 믿는 눈으로 볼 때 죽음은 분명 잠입니다. 깊은 잠, 안식입니다. 그러나 비웃는 사람들의 눈에는 죽은 것이 확실합니다. 살아나지 않을 것입니다. 상황 끝입니다. 그걸 보고 잔다 하시니까 어이없어가지고 지금 비웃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둘 다 사실입니다. 하나는 인간적인 측면에서, 하나는 신앙적인 측면에서 그러합니다. 예수님의 말씀도 사실이요, 이 사람들의 판단도 사실입니다. 여기서 사실과 사실이 만나는 순간 사람들이 이 사건을 놓고 비웃었던 것입니다.
아마 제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저라도 비웃었을지 모릅니다. 어느 누구도 비웃을 수밖에 없었는지 모릅니다. 때로 우리가 비난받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 특별히 독실하게 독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의 믿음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분명히 바보스럽습니다. 어리석고 한심스러워 보입니다. 그러니 비웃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 가운데 비웃음을 당하면서 교회에 나오는 분들이 아마 있을 것입니다. 일주일 내내 일하다가 주일날 늦잠도 자고 좀 푹 쉬고 싶은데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 한다고 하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준비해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볼 때 불신자들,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그렇게 바보 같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비웃는 거죠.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은 아이를 놓고 마치 잠자는 아이를 깨우듯이 딸아 일어나라 하십니다. 잠자는 아이, 고요히 잠든 아이를 깨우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개념, 죽음에 대한 인식이 어떠하였는가를 여기서 단적으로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죽은 사람을 향해서도 말씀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죽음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 말씀의 생명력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오늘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서 덧붙여 생각해야 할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요. 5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굉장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이 아이를 이렇게 세우신 후에 하신 말씀이 이 아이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먹을 것을 주라는 이 말씀이 저의 마음을 파고 들어왔어요. 저는 이 말씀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퍽도 인간적입니다. 살려놓았지만 계속 살게 하려면 먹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먹을 것을 주라. 그동안 아파가지고 오랫동안 못 먹어서 허약해져 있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아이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신 것입니다. 먹을 것을 주라. 얼마나 친절하고 따뜻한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회당장 야이로, 이 야이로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보여주신 오늘 본문 말씀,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서 여러분의 믿음이 쑥 커지는 그런 성령님의 역사하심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들은 주의 성도들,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살아계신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의 피로 내 죄가 사함받고 구원받았음이, 내 신분이 바뀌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이 그대로 믿어지는 그 귀한 믿음이 모든 성도님 한 분 한 분에게 임하는 큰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